가, 자, 가봅시다. 에드워드 경이, 에드워드 왕으로 즉위를 했고요. 폐하를 위한 노래 한 곡 뽑, 뽑겠어. 바보와 폐하. 아, 진짜. 야, 이 사형시키자. 어, 일단 한번 들어봅시다. 어, 그래. 너 뭐라 짓거리는지 한번 들어보자.
Mano no
옛날 옛날에 <laughs> 불쌍한 바보가 혼자서 쓸쓸히 노래를 했다네. 너 그래, 아까 불렀던 노래 또 부르는 것 같은데 계속해봐.
Standable.
바보는 짐승을 길렀다네. 폐하라는 이름의 추악한 짐승. 아, 아 맞다.
Bono
아까 얘 노래 끝까지 들어주니까 맞아. 아까 얘 노래 끝까지 들어줬는데 얘가 은혜를 갚았단 말이야. 끝까지 들어줘서 이거 끝까지 들어야 돼 이거. 얘가 나중에 은혜 갚습니다. 고맙네.
Imimiru
어, 얘 나중에 은혜 갚으러 올 거야, 그지? 폐하, 저희끼리 하는 이야기인데 사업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잘 되면 대박입니다. 얘 그러고 보니까 아까 이거 범죄자 아니냐? 세드릭공? 얘 사기꾼이다. 아, 아니요. 너는 이미 전과가 있기 때문에 믿을 놈이 못 된다.
Tanas knarma.
어, 이 자식 봐라. 은혜 갚으러 왔나? 폐하, 나랑 주사위 도박 안 할래? 폐하가 파산, 파산하면 곤란하니까 처음엔 조금씩 걸자. 이거 아니다. 아니다. 역사를 되짚어보자면 주사위 도박을 하다가 골로 간 왕이 한 분 계신다. 나는 그, 그 왕의 전체를 밟지 않겠다. 나는 똑똑한 왕이 되겠다.
Uita so italu.
폐하, 자금 조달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이 청불들을 빌려드립지요. 이자는 어, 아니다. 너놈은 내 놈은 사기꾼인 거 다 안다. 너는 믿지 않겠다. 선대왕이 너 때문에 돌아가셨어. 폐하, 광산에서 엄청난 금맥을 발견했습니다. 어, 그거 아, 부강한 국가가 그 나지. 어, 부가 우리 국가를 위해서 국가에 투자를 하겠다. 좋다. 저 광대는 왕이 바본 건 눈치채서 반말하는구나. <laughs> 그런가? 버, 버릇없는 광대야, 쟤. 어? 저, 역사에 보면은, 역사를 되짚어 보면은 저 광대는 단 한 번도 존댓말을 했던 적이 없어요. 폐하, 청 지하에 있는 묘소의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안 된다. 역사를 되짚어보면 괜히 그 지하 던전에 들어갔다가 사요나라 하신 왕이 계신다. 아니다. 나는 오래 해먹을 것이다.
Prerora.
아, 뚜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포옹하실래요? <laughs> 어, 새로운 종류의 질문이로구나. 야, 포, 포옹하실래요? <laughs> 야, 도대체 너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냐? 내 재위 육 년 만에 최고의 지금 위기다. 과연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킬지 전혀 감을 잡질 못하겠구나. 자, 나는 오래 가야 한다. 중립적이어야 한다. 너만, 너만, 너한테만 포옹을 할 수가 없다. 아, 야. 아, 저 포옹맨은 시청자다. 시청자야? 야, 이거, 야, 여러, 이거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도무지 감, 감을 잡을 수가 없네. 아, 세드릭 외로운데, 세드릭 약간 성, 성격 이상한 것 같아. 아까 막 퍽을, 어, 죽여달라 하지 않나. 그지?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포옹을 한번 할까? 아니면은 그냥 무시할까? 아, 얘, 얘, 얘 질문은 걷잡을 수가 없네. 안아주자고? 그래, 한번 안아줍시다. 따뜻하게. 따뜻하게 안아주면은 정신이 돼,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쵸? 뭐 나쁘지 않네.
Senkatue.
아, 많이 오랜만에 보네. 국가는 삼십 년 만에 아, 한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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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계속 이거에 죽었는데. 자, 일생일대의 위기네요. 그, 그래도 다행인 거는요, 이 민심이 높아가지고 민심이 어느 정도 떨어져도 살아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민심을 떨구면서 한번 이 위기를, 어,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죽겠, 저 정도 민심이면 안 죽겠지?
Odnakat.
오예, 오예. 음. 첫 번, 첫 번째 위기 극복 대통령. <laughs> 대통령이 아니지. 어, 위기에 강한 그 왕. 어, 위기 대처 능력이 뛰어난 왕으로서 에드워드 왕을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 위기에 모두 대처하지 못하고 그 다 주-, 돌아가셨는데 이 에드워드 왕께서는 위기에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쵸? 아주 믿음직한 왕이에요. 이 정도면 뭐 삼십 년도 갈 수도 있겠다. 그지? 폐하는 왕의 재능이 없네. 이 자식. 이 자식. 그래, 일단 들어보자. 뭐라고?
Tibi
폐하가 하는 일 중 백성들한테 그나마 인기 있는 건 그 괴상한 봄축제밖에 없어. 어, 잘하고 있네. 나는 좋, 나쁘지 않구만. 어, 나쁘지 않잖아. 나쁘지 않군.
Ton oni.
서투른 류트 연주에 맞춰 뒤뚱뒤뚱 춤추는 것뿐이잖아. 완전 암흑시대라고. 웃기지도 않아? 아랑 음이랑 뭐가 다른데 도대체? 어? 아, 최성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우, 음이랑 아랑 뭐가 <laughs> 음이나 아나 이건가? 아, 음은 음 이건가? 이게 아는 아 그렇구나 이거고, 음은 음 아닌데 음 아니야 이건가? 이런 느낌일까요? 광대 대막 대막리지 시켜주죠. 대막리지가 뭔가요? 아, 계속 노력해보자고? 그럼 꽤나 약간 긍정적인 표현을 해봅시다. 아, 그렇구나.
Ini antandabab.
대중들이 원하는 것은 복잡한 스토리와 액션과 로맨스 요소가 가득한 자극적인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라고. 그러니까 좀 더, 좀 더 자극적인 건 뭔가를 해보자 이거지? 그래, 한번, 한번 추진해봐. 그래서 나는 이 섬의 오락부 장관으로 임명했 <laughs> 이 성의 오락부 장관으로 스스로를, 어, 스스로를 그 임명을 했대요.
Stand.
지가 지를 장관으로 임명을 했대. 감사할 필요는 없어. 그래, 좋네. 한번 해보게.
Oh.
오!
대변인? 아, 그럼 나의 대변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네. 그러면 저 보르엣이 이제부터, 그죠? 그리고 국민에게 사랑받았어. 저거 하, 함으로써 인해서. 야, 보르엣 쓸만하네. 그죠? 어, 폐하께서 일을 하셨다니 믿을 수 없음. 어? 일을 일을 이가 뭐죠? <laughs> 야, 폭. 일단 이가 뭔지 내 아니 너희들만의 어떤 그런 어? 은어로서 나와 대, 대화를 하면 내가 뭔 말인지 내가 이해를 할 수 없지 않니? 이를 이가 뭔지 일단 그거부터 설명을 해야 내가 그 농담을 했는지 협상을 했는지 내가 그거 거시기 할 수가 있지. 어, 이가 뭘까? 일단은 뭐 협상하는 쪽으로 가봅시다. 일단은 한번 어, 진지하게 한번 받아 드려 받아봅시다. 진지하게 협상 한번 해봅시다.
Lik.
어, 새로운 녀석이 등장했습니다. 코트프리드 코트니. 아, 코트니 고코. 여행 중에 코끼리를 발견했습니다. 뭐 뜬금없이 네 여행 이야기라니. 코끼리 처음 보니? 보여다. <laughs> 나도 처음 보는 모양인가 본데. 어, 나도 처음 보는, 나도 처음 보는 상황인가 봐요. 어, 보여다. 어, 그래, 신기하다. 야, 나도 좀 보여주라. 어. 야, 이거 코끼리 아니야, 이 바보야. 야, 코, 코코! 그거, 그거 코끼리 아니야. 이거 용이야, 이 바보야. 어, 이거 코끼리, 이건 코끼리가 아니다만.
Jujiget.
용이요? 아, 농담하시는 거죠? 용은 상상 속, 그러고 보니까 용은 상상 속, 상상 속의 동물인데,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그러네. 이거 내가 그러면 바보 같은 소리 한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아, 그건, 그건 그렇지. 아, 그건, 그건 그렇지. 우와! 다들 용을 코끼리였다고 여겼습니다. 당신은 끝내 코끼리를 유목민 서커스단에 팔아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방금 뭐 깼어요? 퀘스트? 방금 뭐야, 뭐야? 어, 어쨌든 간에. 그 진짜 용이었어? 야, 뱀, 뱀이었어? 진짜 용인데 내가 코끼리라고 하니까 그냥 코끼리가 된 거야? 그런 건가? 폐하, 예상치 못한 사태에 대비하여 추가 징병을 실시해야 합니다. 그러도록 하, 그러도록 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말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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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니야. 야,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되네. 아니 되네. 지금, 지금 국방력이라면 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네.
Chati.
으이야. 아, 패시브 준다고? 아, 그런 거였어? 이 성에서 서쪽의 과학자 동료를 모아 교류회를 열고 싶습니다. 그래, 교류회. 좋지. 교류회를 열도록 하게. 음.
Chikota popet.
변방의 마을에서 폐하를 섬기는 자에게는 침을 뱉으라고 하는, 침을 뱉으라고 아이들에게 가르친다는군요. 본보기를 보여줄까요? 그거 아주 버릇없는 놈의 자식. 아니, 아닐세.
아닐세, 아닐세, 아닐세. 그러면 괜히 인기가 낮아진다. 나는 똑똑한 왕으로서 적어도 삼십 년은 삼십, 왕노릇을 삼십 년은 해먹을 거야. 퇴! <laughs> 퇴! 퇴! 침 뱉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침 뱉지 마. 나는 똑똑한 왕이 될 거야. 아, 대지진으로 수도에 막대한 피해가 났습니다. 위병대를 지시, 위병대 지시를 내려주십시오. 음, 피해자를 구출하게. <laughs> 네. 지금의 사용은 너무 지루해. 연출을 더 고민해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아야지. 재미난 게임이랑 불꽃놀이 같은 것도 준비해서 신나게 불태워보자고. 와, 이거 완전 미친놈인데? 야, 그거는, 그건 아니지. 아무리 지금 시대가 시대라지만은 그건 아니지. 어, 그건 아니었어. 너 오락부 장관이 할 일은 그런 일이 아니야. 새로운 교회를 설립해야 됩니다. 돈 없어요. 돈 없어요. 돈 없기 때문에 좀 참아주세요. 야, 큰일 났다. 지금 국고랑 종교랑 지금 국방력이랑 다 약해지고 있어요. 남쪽 왕궁에는 젊은 공주가 있는데 폐허와 공, 이거는 뭐, 이거는 이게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선대왕 두 분이 또 이런 상황에서 다 그 약혼을 하셨기 때문에 어, 약혼을 해서 나쁜 일은 없었어. 그동안 우리 역사를 지켜봤을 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그분들의 어, 그런 역사적 사실을 어, 발판 삼아서 똑같이 한번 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다 올라가죠? <laughs> 야, 짜증나네, 얘. 아, 레이디 샬롯도 스캔들을 내야 돼. 모두 기대하고 있어. 아니, 뭐 한번 재미난 뉴스 기사 하나 터뜨려 줘? 폐하, 키스만 빼고 뭐든지 다. 뭐야, 얘가 내 약혼자야? 잠깐만, 잘못했다. 지금 약혼자는 따로 있잖아. 야, 보루에 저, 저, 저 광대 또 이차, 이상한 짓거리 꾸민 거였네? 내, 얘 내 약혼자 아니거든. 어떡하지? 근데 확실히 이슈거리는 되긴 될 거야. 돈도 벌리고. 해야 돼? 그치? 이게 이슈거리 되면서 막, 막 그 스캔들 막 쌓이고 보면 뭔가 이거 뭐 돈도 벌릴 것 같고, 그치? 뭐야? 연애를 시작한다. 아, 진짜 연애. <laughs> 진짜 연애야? 매체 효, 효, 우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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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빨리 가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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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예. 좋을 대로 갈게. 어, 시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뭐. 제가 눈도 귀도 없는 자식이 바보 취급 하지 마십시오. 알아, 바보 취급 안 할게. 미안해. 어, 외출을, 그 외출을, 외출을, 외출을 금지하라. 안 돼.
새로운 과두정치 대표들은 왕을 꼭두각시로 남기려 했다. 그러나 교회는 왕을 산채로 화형에 처하기로 결정했다. 최, 최, 최악인데? 최, 최악, 최악의 결과인데? 그지? 화형당했네. 아, 그래도 오래 재위는 하긴 했네. 그죠? 오래, 오래, 오래 해먹었어. 오래 해먹었어. 그지? 아, 굿엔딩이야? 근데 삼십 명 이상, 이상 해먹어야 되는데, 그지? 아, 좀 더 오래 해먹읍시다. 음, 로버트 왕이고요. 로버트 바라테온이죠? 어, 얼어붙은 피. 또 왕좌의 게임과 어울릴만한 어, 그런 퀘스트를 줬네요. 얼어붙은. 로버트가 그 왕좌의 게임에 나오는 왕이었잖아. 초반에 죽었지만.